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복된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부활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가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이제 새롭게 우리가 살아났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도 이제는 영원한 하늘나라가 이르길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중1학년 친구들, 선생님들 삶 가운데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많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학교가 마비되고 병원이 마비되고 모든 공공시설이 마비됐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가운데 저희들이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으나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겸손히 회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수고하고 애쓰는 친구들, 아버지 하나님 학교가 개학하지 못하고 온라인 수업을 하지만 게으르지 않게 도와주시고 수업도 잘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지혜를 주시옵시고 가정에서나 어디에서나 부족함이 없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부활의 목격자입니다. 사도행전 2장 31절에서 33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아멘. 자, 사도행전 말씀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사도들이 쓴 말씀입니다. 사도들은 누구였냐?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자살을 하고 죽임을 당하죠. 나머지 있는 제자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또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명령을, 지상 명령을 가지고 이제 이 사도행전이라는 말씀 속에서 각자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가를 기록된 게 사도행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에서 특별히 2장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낱낱이 설교하면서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 31절에서 33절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 당시에 지금 베드로가 설교하고 있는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 앞에 강력하게 선포하는 메시지인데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이 당시 분위기가 어떠한 분위기였냐면은 시대적 배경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어떠한 시대적 배경이었냐면 예수님이 부활한 거에 대해서 그 당시에 유대인들, 즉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과 대제사장을 비롯한 서기관, 사두개인, 바리새인 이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인 것으로 끝이 난 거예요. 그런데 부활했다는 이러한 루머가 나오고 심지어 무덤에 가니까 예수님이 안 계시고, 그래서 누가 시체를 훔쳐갔다는 둥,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부활한 것은 거짓말이라는 둥, 이런 갖가지 루머나 또 사실과 진실을 왜곡하고 은폐하려는 그런 시대적인 배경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제사장과 그 당시에 관료들은 돈을 줘서 헛된 루머, 예수님이 부활이 거짓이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헛된 소문을 이렇게 퍼뜨리기 시작했어요. 돈을 주고 사람을 산 겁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가 이 자리에서 부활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이 말이 어떻게 나오게 됐냐면 이 2장은 사도행전 2장 말씀을 쭉 보시면 앞에 시작 부분에 뭐냐면 바로 기도하러 가는 베드로와 요한 앞에 앉은뱅이를 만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앉은뱅이는 일어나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랜 세월을 그렇게 앉아있는 그 장애를 가진 앉은뱅이는 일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일을 할 수가 없죠. 여러분도 몸이 아프면 공부도 못하고 친구들 만나서 노는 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건강하지 않은 거예요. 아파보세요. 뭐 먹는 것도 싫어요. 만약에 다리가 여러분 뭐 깁스를 하거나 뭐 허리가 아파서 아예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만 지내보십시오. 힘듭니다.
목사님도 몇 개월을 허리 때문에 누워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밖에서 움직이는 사람들, 운동하는 사람들 그 소리만 듣고 있으면 얼마나 나가고 싶은지 몰라. 마찬가지예요. 이 앉은뱅이는 오랜 세월을 성전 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구걸을 했습니다. 즉 거지였던 거죠. 그런 앉은뱅이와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는 이 장면이 2장 초반에 나옵니다. 이때 베드로가 구걸하는 그 앉은뱅이에게 돈을 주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기 중요한 주목할 만한 단어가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으켰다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이 놀라운 기적. 그런데 기적을 받은 앉은뱅이는 뛰면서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걸 보고 다른 사람들이 이제 웅성웅성하면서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오, 앉은뱅이 일어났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주위에 그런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다면 가만히 있겠어요? 뭐 요즘은 뉴스나 언론이 발달해서 와서 취재를 하겠죠. 뭐 특종이다 하고. 그런 것처럼 그 주위가 일대에 크게 소동이 일어난 겁니다. 와, 앉은뱅이 살아났어. 움직였어. 걷고 있어. 저 뭐야? 이걸 보고 이제 대제사장과 제사장에게 그 얘기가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으켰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걸 보고 이 당시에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셨죠. 시대적 배경이 예수님이 부활한 거를 완전히 지금 은폐하러 가고 있는데 그거를 숨기고 있는데 거짓으로 완전히 사람들에게 소문을 내놨는데 예수님을 일으키고 예수님의 그 제자라는 수제자가 앞에 있는 걸 보고 이제 베드로를 신문을 하면서 지금 협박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베드로가 성령에 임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강력하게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선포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몇몇 사람들은 아, 저 배우지도 못한 한나 어부 출신 무식쟁이가 그렇게 말을 잘해 라고 우리가 사도행전 2장을 쭉 보면 나옵니다. 그 중에 지금 설교의 한 부분이에요. 31절 말씀 다시 한번 보면 내가 본고로 직접 눈으로 봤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지금 눈으로 직접 봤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눈으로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나 눈으로 봐서 직접 그리스도의 부활을 얘기한다는 거죠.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가 예수님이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즉 우리가 죽고 나면 땅에 묻힙니다. 음부라는 거는 그런 여러 가지 표현이 있지만은 여기서는 이제 땅에 묻힌다는 표현으로 쉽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다. 우리가 땅에 묻히면 우리의 육신, 이 껍데기, 피부는 다 썩지요. 근데 썩지 않았다. 왜? 안 썩으면 어떻게 된 거죠? 살아있다는 거예요. 죽으면은 호흡이 멎고 모든 혈액이 정지되기 때문에 피를 다 쏟으면서 결국에 사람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피가 움직이지 않으면 심장이 멎은 거예요. 심장이 멎으면 이제 그 사람의 모든 생체 기관은 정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살아있으면 몸은 썩지 않아요. 죽은 몸은 썩어요. 피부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액이 움직이고 세포가 움직여야 살아있는 거지, 만약에 죽은 피부 조직은 거기에 세포가 죽고 혈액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리셨다. 이 32절 말씀 정말 중요하죠. 예수님이 직접 혼자 살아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그걸 다 봤다. 우리는 증인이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님을 높이셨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이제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이게 우리 기독교적으로 아주 큰 카테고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비롯한 모든 이 세상에 있는 민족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죽게 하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죽음에서 부활하게 하시고 부활하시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면서 이제 성령을 우리 온 땅에 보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플랜, 계획은 우리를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오늘 부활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좀 더 함께 보겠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습니다만은 자, 퀴즈가 있죠. 성경에 나오는 단어는 어려운 단어들이 많아요. 성경에 나오는 단어로 초성 게임을 한번 오늘 해볼게요. 자, 정답을 유튜브 목사님이 지금 계속 하고 있죠. 지난주부터 했는데 제 채널에 오셔서 선생님들이 링크를 보내줄 거예요. 그러면 영상을 보시고 자, 이 그 영상 밑에 댓글을 남겨주시죠. 이 답을 남겨주시면 돼요. 답을 남겨주시고 선생님이나 반을 표시를 해주십시오. 그러면 그 반, 즉 참여를 많이 한 반은 도토리를 드려서 도토리를 줘서 다음에 그 반이 단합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아마 지금 도토리가 좀 많이 남아서 써야 돼요.
자, 그 비읍, 희응이 나오는데, 제가 답은 얘기 안 하지만은, 그러나, 이거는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겁니다. 뭐 알아요. 자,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목격자를 찾아요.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신 예수님. 법정에서는 증인의 역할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베드로가 이 증인의 역할을 한 거예요. 그런데요, 아까 시대적 배경을 목사님 말했지만은 아주 중요한 순간입니다. 거기서 말을 잘못하면요, 예수님처럼 베드로도 죽어요. 왜? 그 당시에 그 분위기가 예수라는 말을 함부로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미 그는 이단이고 잘못된 어떤 종교에 빠진 사람으로 이미 그렇게 오해를 받고 오명을 씌워서 그냥 사람들이 잊혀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베드로가 거기서 함부로 예수님을 말한 것은 자기 목숨을 담보로 얘기한 겁니다. 근데 눈으로 직접 본 사람이 안 봤다고 그렇게 말하면은 그거 가능합니까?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법정의 영화를 여러분 봤나요? 증인을 불렀을 때 증인이 정확하게 본 것을 얘기하지 보지 않은 것을 얘기하고 엉뚱한 것을 얘기하고 오히려 증인의 역할을 못하면 큰일이죠. 베드로도 자기가 직접 봤기 때문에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차라리 죽더라도 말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가장 큰 축제가 부활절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 부활절인데, 다른 종교에는 석가탄신이 있어요. 불교죠. 또 마호메탄신이 있어요. 이거는 이슬람교입니다. 근데 기독교는 크리스마스가 있는데 여기에 더 우리는 부활절이 또 있어요. 이거는 다른 종교에는 없습니다. 왜? 다른 뭐 종교의 종교 지도자들, 이렇게 뭐 종교의 창시자들이 마호멧이나 석가나 다 죽었고 나서 부활한 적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래 산 적도 없어요. 영원히 산 적도 없어요. 그들이 이 땅에 사는 것은 똑같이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살다가 죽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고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자, 어떻게 우리가 그거를 믿을 수 있을까요? 요즘 의학적으로도 설명이 안 되죠. 오늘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 의학에 대한 부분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집중하고 백신이 어떻게 나오냐는데 의학적으로 설명이 될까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가 있었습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이 믿겨지지 않아서 예수님이 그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을 때 직접 예수님의 손과 발의 못자국을 오늘 그림처럼 만져보겠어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의심하지 않고 그 부활을 믿는 자는 복되다는 거죠. 저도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시죠? 믿어야 복이 됩니다. 이거는 과학으로, 의학으로, 논리적으로, 철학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본 것만 믿겠다는 사람들, 자, 그러면 우주에 대해서 설명할 때 과학자들이 헬레이성을 말하고 목성을 말하고 토성을 말하고 이 큰 은하계를 말할 때 여러분 직접 다 보셨어요? 우리는 근데 과학자의 말을 믿습니다. 지구가 둥글다 믿어요. 태양이 있다, 달이 있다, 달은 우리가 갈 수 있는 거리다, 뭐 다 믿어요. 왜? 과학자들이 얘기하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부활을 왜 믿게 되냐면 이 성경 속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확하게 부활을 목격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죽으셨는데, <clears throat> 무덤에 갇히셨는데 그 죽은 시체가 살아서 다시 이 땅에 왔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부활의 놀라운 시작이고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목격자, 바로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그는 비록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아주 추한 사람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고 나니까요, 이제 부활에 대해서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에 훗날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를 했습니다. 자기 목숨까지 바치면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거와 다르지만은 우리가 3.1절 하면 3.1 운동, 그 일본 속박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해방을, 또 대한민국이 이제는 그 일본의 속박에서 풀려나기를 위해서 3.1 태극기를 흔드는 거 똑같죠. 자기 목숨이 끊어질지언정 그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운동을 하는 거예요. 외치는 거예요. 대한독립 만세! 죽어도 괜찮다는 거죠. 나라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찬가지로 베드로도 성령을 받고 나니까, 성령을 받기 전에는 예수님이 잡혀갈 때 도망갔던 사람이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이지만 성령을 받으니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이제는 숨길 수가 없어요. 말을 해야 돼. 전파해야 돼. 오늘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들 머릿속으로는 믿어지지 않겠지만 성령을 받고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하면 부활처럼 안 믿어지는 게 없습니다. 오늘 귀한 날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불로초를 구하던 진시황제, 불멸을 구하던 애굽의 파라오도 결국에 다 죽음 앞에 무너졌습니다. 우리 인간은 태어나면 때가 되면 다 저마다 죽게 됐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오직 예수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계획이고, 또 그리고 그 부활로 말미암아 사탄 마귀의 전략, 죽음을 이기게 하는, 죽음조차도 이기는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과 승리, 또 그리고 그 예수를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도 부활하셨다는 축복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은 이런 부활을 믿으시고 예수님의 부활을 따라 우리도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열심히 이 힘든 세상 속에서 주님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가고 많은 자들 앞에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눈을 감으시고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산소망이 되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목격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땅은 부활의 능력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죽어가는 사람들과 일터, 교회와 경제를 하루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렇게 말씀을 나눴는데요. 참 많이 어렵습니다. 설교를 하는 건 쉬운데 카메라를 보고 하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 영상을 잘 보십시오. 그리고 모바일 PPT로 또 선생님들이 나눠줄 것입니다. 그거를 잘 읽어보십시오. 우리가 부활이 왜 중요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부활 신앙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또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고요. 이제 온라인 수업들이 시작될 텐데 여러분들 학교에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또 이럴 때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하시고, 또 부모님한테 좋은 또 역할을 할 수 있고, 부모님들을 너무 힘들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잘해주세요. 그래서 좋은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